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딱 마인드가 두 분류요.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. 근데 그게 아니에요, 저는. 저의 마인드는요, 성공하거나 배우거나예요. 골든 크로스 만들어지면은 두 개야 익절해버릴게 그냥. 자, 좋아요. 부닥치기 직전 2평 부닥치기 직전. 가까이서 좀 봅시다. 눈이 잘 안 보이네. 그렇지, 부닥쳤어. 두 개야 익절. <laughs> 나이다. 이제 한 계약으로 위로 물려버릴게요. 저는 그냥. 성군이 또 가? 나 또 가야 돼? 더워서 밀었어 그냥. 아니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밀어버렸어. 어때요? 날씨가 이제 여름인 게 더워서. 지금 이 21 2평 있죠? 내려오고 이제 이 61선, 초록색 61선 여기서 반등 칠 것 같아 나는. 이거 캔들이 빠지면은 2분의 시장가로 매수 두 계약 잡을게요. 그렇지! 어디까지 올라가려고? 나야 좋아. 조정 나올 때나 눌렸을 때 저는 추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매를 보고 그대로 물 타서 가볼게요. 오늘은 속임 추세 거의 안 나와. 변수 많이 없어요. 오늘 좀 쉽네요. 가만하지 말고 천천히 가볼게. 아, 한번 눌리잖아요. 이러면 나한테 좋아. 왜? 나는 위로 물려버렸어. 물리는 걸 보여주는 방송이 어디 있어? 나는 위로 물려버렸어요. 자, 진입! 매수 두 계약 진입 완료. 지지선을 뚫고 내려왔으면 올라가야지 뭐해. 애매모호하네. 아따, 이거 오늘 멘징 해야 되는데 일단은 캔들 움직임이 낮아졌어요. 나와야겠다. 아니다 이거. 이거요. 이거 30포인트 때 손절할게. 지금 손절할게요 여러분들. 손절했고요. 15분에 매도 한 계약 시장가로 잡을게요. 자, 매도 한 계약 들어왔어요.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뻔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야, 잘 뺀다. 그렇지, 잘 봤어요. 야, 씨발 오늘 진짜 뻔하네 이거. 깔끔하구만. 뭐야 이게 뭐야? 어이구 좋아. 아이 좋아. 대가리 위로 들면은 추매 잡고 대응. 저가의 매수 MIT 두 계약, 두 계약. 그렇지. 얼마 안 남았어. 엎어지면 곧 다요. 오늘 그냥 야무지게 다 빨아 먹어보자. 저가 갱신 두 계약 익절 나이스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지금 너무 올라왔는데? 이거요 36분에 들어올게. 좀 빠지면 들어가자. 시장가 잡습니다. 매수 진입. 그래요, 나 좀 데려가. 나 익절! 길고요. 윗꼬리가 길었고 캔들의 힘도 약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말씀드린 그대로 익절해버렸습니다. 그만 한번 끊어놨죠. 50포인트 부근에 딱 끊어놨어. 횡보를 하려면 여기서 해야 돼 진짜. 저기 뚫는 순간 나는 진짜 미칠 것 같아. 저기서 나와야 되거든. 저가가 갱신이 안 되고 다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서 전 흐름도 비슷했거든요. 그냥 50포인트 아래에서만 어떻게 횡보를 좀 하다가 방향성은 하방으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어떻게 본다면은 여기가 지금 버팀이고 눌림인데요. 저러면 그냥 눌림목 후 반등 그런 거 아니고 눌림목 후 반등 그렇게 보이지는 않고요. 그냥 약간의 조정 후 하방인 것 같아요. 지금 저렇게 계속 반복이 된다면 칠라면 애초에 진작에 쳤었지. 그러지 않겠어? 쳤을라면 저렇게 인지도 안 해줘. 진작에 쳤지. 내려와! 복구 본절이 되고 있어요. 어제 손에 오늘 멘징해보자 했죠. 저가에 저가 갱신 중이며 저는 언제까지 이 세계약을 홀딩을 하냐? 여러분들 빨리 외쳐야지 뭐해요! 과매도 구간까지 수평으로 맞춰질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지금 약간 뭔가 분위기가 나죠? 수평 됐어요? 두 개약 익절! 나이하! 결국에는 먹어버리는구만! 익절 타이밍 너무 좋았고 두 개약 익절 나이스! 매수 스위칭 잡았습니다. 스위칭 잡은 이유는요, 현재 과매도 구간 굉장히 움푹파였어요. 제가 초반에 풀리고 중반에 말리고 후반에 또 풀리고 있는데요. 중반에 못 버티신 분들은 조금 힘들으셨겠네. 이 마인드 컨트롤로 이겨내고 추매로 물을 타든가 뭐 어쩌든가 해가지고 멘징 기회를 잡아야지. 안 됐다고 낙심하고 손해봤다고 낙심하고 지금 잠깐 로스에 낙심하고 그러면 뭔 일을 해도 안 돼요. 지금 잠깐의 로스는요, 이게 성공을 위한 발판이야. 응? 우리는요 여러분들 이기거나 배웁시다. 지지 말자고 선물에서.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딱 마인드가 두 분류요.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저는 저의 마인드는요, 성공하거나 배우거나예요. 지금 잠깐 로스 났다고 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응? 어차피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.